한올 프로그램에서 아마도 모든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은 위캔플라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위캔플라이에서 친구들과 함께 친해지는 활동을 거치고 또 그 아이들과 함께 행복하게 지내면서 즐거운 학교 생활을 시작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올고등학교에 온다면 자신의 진로에 조금 더 확신을 얻게 되고 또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내가 이 진로를 내가 정말 꼭 이룰 수 있겠구나 이런 어떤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한올이 발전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한올을 추천하고 싶어요. 한올에는 정말 선생님들께서 좋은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정말 좋은 비전들을 많이 갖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거꾸로 수업 등을 비롯해서 여러분들에게 너무나도 많은 도움이 되는 교과 수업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한올은 너무나도 좋고요. 앞으로는 더욱더 좋아질 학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한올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저희 학교는 한올 플래너라는 한올만의 학습 플래너가 있는데요. 이 플래너를 활용하여 자신에게 딱 맞는 계획을 세움으로써 자기주도적이고 체계적인 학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 시간을 활용하여 리더 선배들과 학교 생활이나 고민을 나눌 수 있다는 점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청소년 시기에 주위에 누가 있느냐에 따라서 삶의 방향이 바뀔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한올에는 그만큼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많이 들어주실 수 있는 선생님들도 많고 진로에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잡아주실 수 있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올에 온다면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한올은 사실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위해 많이 움직여주시는 학교입니다. 만약에 저희가 원하는 프로그램이 있다면 바로 의견을 반영하셔서 만들어주시고 또한 그러한 과목들을 개설할 때에도 학생이 얼마 없어도 많이 열어주시는 분위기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무엇이든 그 진로를 여기서 이뤄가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동아리 활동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동아리 활동은 진로에 맞춰서 조금 더 심화적으로 활동할 수 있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 동아리에서 모의 주식 투자를 하는데 모의 주식 투자 활동을 하면서 주식 투자에 숨겨진 저의 흥미도 발견을 하였고 현재는 책을 읽으면서 주식 투자에 대한 지식도 축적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도 동아리 활동을 이용해서 자신의 진로에 한 발자국 더 다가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것이 중요하고 어떤 동아리를 선택할지 신중히 고민하고 무엇보다도 주위 선배나 선생님들께 많이 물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새내기 여러분들이 만약에 학교에 들어오시면 너무 공부에 얽매여서 살지 마시고 공부를 하면서도 항상 자기에게 쉬는 시간을 주시고 또 자기를 재정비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현재를 충분히 즐기는 여러분이 되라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공부를 하면서도 앎과 삶이 하나가 되어 여러분들이 아는 세계가 확장되는 데에서 오는 학습의 즐거움을 느끼신다면 어떤 고난이 오더라도 여러분들은 충분히 이겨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나는 왜 공부하는지, 나는 어떤 사람인지 충분히 사유하고 여러분들이 한올에 오신다면 한올에서 얻어갈 수 있는 것이 굉장히 많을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여러분 때문에 행복합니다. 한올로 오세요.
여러분 때문에 행복합니다. 한올고등학교로 오세요.
여러분 때문에 행복합니다. 사랑해요.
여러분 때문에 행복합니다. 한올로 오세요.
여러분 때문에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